왜 컨버터블을 타게 됐는지, 위험한 게 당연히 충분히 재미나게 탈 수 있는 차 너무 마음에 들어요. 드래그 모드는 치고 나가는 쪽에 퉁퉁 이게 나오나? 나오는 게 맞나? 그만큼 기름을 많이 써주겠죠. 안녕하세요, 미스터 제로입니다. 머스탱 관련 컨텐츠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실 줄 몰랐어요. 너무 정보가 없으니까 제가 아카이브하는 기분으로 컨텐츠를 찍으려고 시작을 했는데 관심들을 많이 가져주시고 구독자 수도 많이 늘었고요. 아, 빨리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 구독자 100명이 넘었을 때 인사를 드리려고 촬영을 좀 했었어요. 제가 이제 다른 쪽 촬영만 하다 보니까 이제 오픈을 하고 촬영을 할 때 잡음이나 이런 것들을 신경을 잘 못 쓴 거죠. 그래서 여러 개를 찍었는데 다 날렸어요. 목소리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혹은 이제 잡음이 너무 심해서 번의 시도 끝에 오늘도 촬영하고 있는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일단 구독해주신 여러분들한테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응원의 말들도 격려의 말들도 너무 감사히 잘 받고 앞으로 더 힘내서 머스탱과 관련해서 시승 위주의 혹은 짤막한 한두 개 정도의 컨텐츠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머스탱 라이프랑 관련된 것들을 재미나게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왜 컨버터블을 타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오토바이를 타기도 했었고 폐쇄공포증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갑갑한 거에 갇히는 듯한 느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반면에 또 취미생활이 운전하는 게 취미인데 잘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어느 날 컨버터블 오너 인터뷰였는데 겨울에도 여름에도 오픈을 한다. 일반적인 상식에서는 더울 때 오픈하면 덥고 추울 때 오픈하면 추울 텐데 그분은 특히나 겨울에 오픈 airing을 할 때 그 상쾌함이 배가가 된다고 신선한 바깥 바람과 따뜻한 히팅 시트랑 히터 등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그때 마침 또 겨울이었고 기아 소울을 타고 다닐 때인데요. 그날 신세계를 맛보긴 했어요. 겨울에 실내 온천에서 반신욕 하는 느낌? 그걸 딱 느끼고 나서 그 다음부터 계속 꿈꿨죠. 아 그래, 나도 언젠가는 컨버터블을 타보고 싶다. 어떤 계기가 생겨서 미니 로드스터를 탔었던 거고 그때도 한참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컨버터블을 아예 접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어떤 차가 좋을지, soft top이라는 게 처음 접하면 불안하잖아요. 누가 찍고 가면 어떡하지? 비 새면 어떡하지? 그 차를 탈 때 7년 동안 주차장에서 출발할 때 일단 오픈을 하고 올라와요. 비가 온다, 눈이 온다 이러지 않는 이상은 계속 오픈을 하고 다녔었어요. 미니 로드스터엔 재밌는 기능이 있었는데요. 오픈 에어링 시간을 카운팅을 해줘요. 거의 1460시간을 오픈을 했더라고요. 웬만해서는 그냥 오픈을 다 하고 다녔어요. 물론 안전이나 이런 거를 따지고 보면은 일반 차에 대비해서 컨버터블은 위험한 게 당연히 있죠. 단순히 전복사고뿐만 아니라 저도 한번 당할 뻔하기도 했고요. 바깥에서 날라 들어온다든지 혹은 벌레들도 얼굴에 많이 붙기도 하고, 반면에 낭만적인 거는 봄이면은 벚꽃잎이 뺨에 내려앉기도 하고, 구슬비 내릴 때 비를 살짝 맞으면서 오픈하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요. 그 후로도 저는 로드스터만 쭉 타려고 그랬어요. 갑작스럽게 차를 바꾸게 됐고 멘붕에 빠졌죠. 뭘로 해야 되지? 견주고 있었던 차종이 여러 개가 있는데 머스탱, 피아트 500C, 스마트 까브리올레. 스마트랑 피아트는 국내에서 철수를 했더라고요. BMW 4 시리즈 컨버터블, 시클 까브리올레, 혹은 약간 그 윗급으로 본다면 뭐 BMW G4, 벤츠 SLK, 아우디 TT, 그걸 할 바에는 박스터를 갔었을 거고요. 지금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닐 것 같아서 일단 벤츠는 제일 먼저 배제를 한 이유가 단순히 컨버터블보다는 좀 운전의 재미도 있는 친구여야 되고, 4 시리즈 컨버야 당연히 좋은 차인 거는 알지만 hardtop을 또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318i를 잠시 탔었는데 soft top에 특유의 감성이 있는데 그걸 충족 못 시켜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머스탱하고 한참 고민하다가 머스탱 컨버로 결정을 했고, 여기서 또 하나의 고민은 에코부스트냐 GT냐. 오리지널 머스탱, 머슬카의 느낌은 GT를 타봐야 되는 게 맞지만 1,500만원의 가격의 차이, 그 정도로 올라가면 7,000돈이면 거기서 조금 더 더하면 또 박스터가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업자 리스로 거기에 대한 금액 부분들도 있을 거고요. 유지비 같은 경우는 다음번에 제가 계산을 다 해서 따로 한번 찍도록 할 거고요. 이리저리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 선택의 여지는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놈. 빨리 출고되는 것. 그리고 제가 이번에 뜨거운 반응을 딱 받아놓고 그냥 데이로그 형식으로 브이로그 형식으로 촬영해서는 안 되겠구나, 조금은 다양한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게 잘 준비를 해봐야 되겠다. 촬영 구도나 이런 것들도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비장의 무기를 준비한 게 이렇게 예전에 사용하던 4채널 블랙박스를 이용해서 계기판과 핸들링 그리고 엑셀링을 하는 것들을 찍을 수 있는 준비를 했어요. 고프로나 샤오미 액션캠이나 이런 것들 붙일까 했는데 저희 컨버터블이잖아요. 위에가 없어요. 위에서 거치를 할 방법이 없어요. 덩치가 요만큼인데 그걸 저 계기판에 붙이게 되면 너무 다 가려지기 때문에 제가 쓰던 블랙박스가 있었고, 오, 요걸로 잘 해보자. 직접 들고 찍고 계기판 찍고 이러면은 운전할 때 너무 위험하잖아요. 거치대 같은 걸 달아보고 했더니 차량의 진동 때문에 너무 심해요. 그래서 지금은 짐벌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짐벌 덕분에 재미 요소로 가속할 땐 당연히 쫙 밀릴 테니까. 이제 제가 그 첫 출고 영상을 찍고 나서 거의 두 달 3월에 출고해서 4월, 5월 두 달이 넘도록 이제 타보고 나서 느낀 것은 적응은 다 했어요. 기능적인 것들이나 컨트롤 부분도 해보니까 처음에 말한 아, 이놈은 왜 이래, 스포츠카 맞아? 물론 스포츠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점들은 있어요. 폭발적인 힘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해요. 그렇다고 해서 실망할 정도는 아니었다. 주로 이제 타던 게 유럽, 독일 쪽 차들을 타다 보니까 혹은 이제 다른 쪽 스포츠카 대비 얘가 너무 덩치가 크잖아요. 무겁고. 그런데 그놈한테 이 작은 2.3 터보 엔진을 달아놨으니 그 덕분에 미션 컨트롤 하는 것도 유의 깊게 보면은 재미난 것들도 많아요. 이건 무슨 화물차도 아닌 게 1단의 비중을 엄청 크게 둬놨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나중에 다룰 거고요. 잘 적응을 하고 재미나게 즐기면은 충분히 에코부스트로도 스포티한 거를 즐길 수 있다. 급가속이나 launch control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더 해봐야 되겠지만 데일리 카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재미나게 탈 수 있는 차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나중에 더 다룰 테지만 몇 가지 재미난 기능들을 티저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면, 게이지를 달지 않아도 또 블루투스 장비나 휴대폰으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계기판 자체에서 다양한 게이지 정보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놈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원래 무게가 될 만한 것들을 달고 다니면서 무게 중심이 이동을 하고 있는지를 많이 관찰을 하는 편이에요. 그거를 이 게이지 자체에서 제공을 해줘요. 물론 디테일하게 보여준다는 것보다 평균적인 수치를 파악할 때 좋은. 지금 리셋을 했어요. 엑셀링을 조금 줄이니까 0.23까지 올라갔죠. 브레이킹. 서킷이나 winding에서 밸런스 체크를 하거나 횡력 그런 것들을 파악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긴 해요. 물론 이놈이 winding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서킷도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스포츠 모드의 설정도 다양하다는 게 있는데요. 기어 레버를 통해서 스포츠로 바꿨을 때 기본 스포츠가 되죠. 여기다가 모드 체인지를 통해서 바꾸게 되면 스포츠 플러스가 되고요. 배기음도 약간 달라지고 평상시는 진짜 세단처럼 운전을 하면서 주행을 할 수 있다면 좀 더 스포티한 것들을 스포츠 모드로 바꿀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재미난 요소는 이 놈이었어요. 드래그 모드인데요. 정보를 찾아봤을 때 기준으로는 스포츠 모드나 트랙 모드나 드래그 모드나 동일하다고 나오긴 해요. 제가 느낄 때는 약간씩은 세팅은 더 다른 것 같긴 한데, 무엇보다 대표적으로 세팅이 다른 점은 RPM 활용하는 폭들이 달라져요. 그냥 노멀 모드에서는 엑셀링을 깊게 밟거나 하지 않는 이상 평온한 주행들을 할 수 있게 거의 1500rpm 부근에서 놀고, 스포츠 모드로 체인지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뭐 핸들링이라든지 stabilizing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바뀌겠죠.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하게 되면은 거의 2000rpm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끔 유지를 해줘요. 2000rpm 부근에서 대기를 타고 있는 느낌, 언제든지 치고 올라갈 수 있게. 그 다음에 트랙 모드랑 스포츠 모드의 차이는 느낌은 비슷한데, 스포츠 플러스는 민첩하게 활동하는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면은 트랙 모드랑 드래그 모드는 치고 나가는 쪽에 맞춰져 있어요. 그걸 어디서 느낄 수 있냐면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full 엑셀링을 해서 쭉 자동 변속을 하다 보면은 5000, 6000 부근에서 변속들을 하는 거는 거의 비슷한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아주 부드럽게 치고 올라가줘요. 옵션이 바뀌면서의 delay나 이런 것들이 최대한 스무스하게 세팅이 돼 있는 느낌? 쫙 하면서 쫙쫙쫙쫙쫙 기어를 바꿔줘요. 트랙이나 드래그 모드는 좀 달라요. RPM 쭉 치고 올라가다가 막바지에 대해서 얘를 한번 확 밀어줘요. 그때마다 몸을 갖다가 뒤로 팡팡 밀쳐지는 텐션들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퉁퉁 하면서 요게 은근히 재밌기도 해요. 근데 반면에 공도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직선도로에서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코너는 조금 컨트롤에 위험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드래그 모드 같은 경우는 미묘하게 소리가 조금 다른, 배기음 소리도 스포츠 플러스 모드랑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명확한 정답은 못 찾았는데요. 이상한 거죠. 얘는 2.3 밖에 안 되는데 엔진이 터보라고 해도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나나? 이게 엄청 멋있을 거야 이런 느낌보다 얘는 2.3이니까 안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한 것보다는 괜찮은 소리가 조금씩은 나오는 거예요. 오로로로로롱 하는 소리. 이게 나오나? 나오는 게 맞나? 혹시 이거 sound generator 아니야? 소리가 너무 선명하게 잘 들려요, 안쪽으로. 검색을 해보는데 그런 말도 없고, 저는 요놈의 이 귀여운 오로로롱 소리 듣는 게 좀 필요할 때, 감성에 젖고 싶을 때는 드래그 모드로 주행을 하기도 해요. 좀 더 이 친구랑 교감하는 느낌이 난다고 할까요? 물론 그만큼 기름을 많이 써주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느끼고 나니까 터널이에요. 이리저리 차근차근히 이놈과 친해지는 방법을 이제까지 터득을 했고요. 앞으로 이 친구랑 또 재미나게 노는 방법들이 무궁무진하게 이제 생각이 나기 시작을 했어요. 나머지 내용들도 차차 정리를 해서 빨리빨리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거고요. 그리고 머스탱 컨버터블 에코부스터예요. GT에 대해서는 안 돼요. 머스탱 컨버터블 에코부스터의 다양한 궁금한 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취합을 해서 저만이 알 수 있는 이야기로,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요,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일반적인 오너의 입장에서, 그냥 차를 조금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체감적인 것들을 컨텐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재미난 컨텐츠 만들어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